네, 안녕하십니까. 우승택입니다. 오늘 125페이지 인간급수의 4단계를 할 차례입니다. 좋은 주식을 골라 수량을 늘려가며 싼 값에 사는 법, 이 썸네일을 보시고 들어오셨을 텐데, 예, 한번 오늘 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식, 좋은 주식, 수량을 늘려가며 싼 값에 사는 법. 좋은 주식이 뭐냐? 답부터 말씀드리면 좋은 주식은 이렇게 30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2단계에 있는 주식을 좋은 주식이라 그럽니다. 1단계, 3단계, 4단계는 좋은 주식이 아닙니다. 물론 공매도 할 경우에는 3단계에서 4단계로 이 변곡점에서 고르는 것이 좋은 주식이 되겠죠. 그러나 매수 기준으로는 1단계에서 2단계로 바뀔 때가 제일 좋고, 이 좋은 주식이 2단계에서도 밑에서 사면 수량을 늘려가면서 싼 값에 살 수 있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그 확률이 줄어들죠. 물론 위로 올라가도 수량을 늘려가며 싼 값에 사는 법이 있긴 합니다. 네, 본문을 보시게 되면 돈을 불리려면 욕장전, 전을 장하기를 바라면 취하고 값싼 곡식을 사들여서 장석두, 수확을 늘리면서 취상종, 그리고 이제 능박음식, 인기욕, 저리복 뭐 이렇게 쭉 나왔는데요. 이 <laughs> 짧은 이 12글자, 욕장전, 취하곡, 장석두, 취상종, 이 짧은 12개의 사실은 뭐 주식시장의 모든 것, 코인시장의 모든 것, 투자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을 이제 현실에 어떻게 적용하냐면, 물론 여기서 참 중요한 것은 시기를 보아 행동하는 데는 사나운 짐승과 새가 먹이에 달려들듯 빨리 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고요. 좋은 주식을 골라 취상종, 상종, 종자 중에 최고, 장석두, 두를 늘려가며 취하곡, 값싼 곡식을 사는 곳. 제가 75분의 아주머니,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모여가지고 좋은 주식을 고르는 것을 이제 하는 모습과 같은 모습인데요. 좋은 곡식이라 그러면 어떨 때는 쌀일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수수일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좁쌀일 때도 있고, 어떨 때는 팥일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콩일 때도 있습니다. 오곡이죠. 오곡밥 질 때요 5개가죠. 물론 또 보리가 이제 또 들어가기도 하죠. 그런데 좋은 주식은 뭐냐? 지금 여기서 아까 스테이지 2가 제일 좋은 주식이라 그랬는데, 스테이지 2 여기 2라고 돼 있는 것, 2라고 돼 있는 것, 요게 좋은 주식이고요. 좋은 주식이지만 수반, 우반, 미반, 양반, 가반, 수, 우, 미양가, 반에 있는 게 다 다른 거죠. 먼저 한번 말씀드리게 되면, 일단 오늘은 좋은 주식, 싼 값에 많이 사는 거는 천천히 공부하고, 주식에서 좋은 주식이 뭐냐? 지금 오르는 놈이 좋은 주식입니다. 그러면 보면 2단계 주식이니까 인포바인이라는 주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KSP, 그 다음에 희림, 그 다음에 ES큐브, 한국바이오젠, 우리 ENL, SAT, 중앙에너비스, 이런 것들이 다 2단계 주식 5월 28일 기준, 지난주 종가 기준으로 좋은 주식입니다. 그 다음에 리더스 코스메틱, 이상 네트워크스, 지란지교 시큐리티, 3일 기업공사 있는데 여기 3으로 되어 있는 이상 네트워크스는 좋은 주식이 아닙니다. 나노캠텍 좋은 주식 아닙니다. 지금은 그렇다는 소리입니다. 위즈코프 좋은 종자입니다. 오하임 INT 좋은 종자 아닙니다. GRT 평가하기 이릅니다. 제일바이오 좋은 종자 지금은 아닙니다. 인상가 지금 좋은 종자입니다. 코원 지금은 평가할 수 없습니다. SGA 솔루션즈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진바이오텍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IM 지금은 좋은 종자 아닙니다. 네오팩트 지금은 좋은 종자 아닙니다. 3단계죠. 쌍용정보통신 지금은 좋은 종자 아닙니다.
엔지스 테크놀로지 평가할 수 없습니다. 샘코 평가할 수 없습니다. 3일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나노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YOM 지금은 좋은 종자이긴 합니다. 근데 미네요. <laughs> 한창산업 예, 좋은 종자입니다. MFM 코리아 예, 좋은 종자입니다. 오가니틱 코스메틱 지금 좋은 종자 아닙니다. 아이톡시 평가할 수 없습니다. STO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엔터엠 지금은 좋은 종자 아닙니다. 대동기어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인포마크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디자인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61CNS 지금은 좋은 종자 아닙니다. 세동 지금은 좋은 종자 아닙니다. 1단계냐 2단계냐 3단계냐 4단계냐를 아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어느 지금 그때그때 좋은 종자가 다르니까 어느 때가 좋은 종자이냐. 30주 같으면은 6개월, 7개월 정도 되니까요. 이렇게 농사랑도 사실은 굉장히 비슷하죠. 이렇게 사람들하고 모여서 취상종, 좋은 종자를 고르는 거죠. 지금 우리가 그 샘플을 제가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세동까지 했었죠. YW, 예, 좋은 종자입니다. SL 바이오닉스 지금은 좋은 종자 아닙니다. 디지캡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좋은 사람들 지금 좋은 종자 아닙니다. 백금 TNA 지금 좋은 종자입니다. 세원물산 아직 평가할 수 없습니다. 일지테크 좋은 종자 아닙니다. 윈텍 좋은 종자 아닙니다. 옵티시스 지금 좋은 종자입니다. 미래테크놀로지 지금 좋은 종자입니다. 내추럴 엔도팩 지금 평가할 수 없습니다. 자이글 1단계죠. 지금 좋은 종자 아닙니다. PPI 2단계죠. 지금 좋은 종자입니다. PLX 지금 좋은 종자 아닙니다. 코디 지금 좋은 종자 아닙니다. 딜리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여기서는 유안타 제6호 스펙, 요즘 뭐 스펙주 난리죠. 네, 지금은 좋은 종자입니다.
그리고 GV 지금 좋은 종자 아닙니다. AI 비트 좋은 종자 아닙니다. 이렇게 어떨 때는 쌀이 좋은 종자이고 어떨 때는 수수가 좋은 종자이고 어떨 때는 좁쌀, 어떨 때는 팥, 어떨 때는 콩, 어떨 때는 보리가 올해의 좋은 종자, 지금의 좋은 종자인 것처럼 그때 그때 몇 개월 정도 간격으로 주식시장에서도 좋은 종자, 이 상종, 좋은 종자를 취할 줄 아셔야 되는데 그 기준이 30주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1단계냐, 2단계냐, 3단계냐, 4단계냐를 구분하셔야 되는데, 저야 지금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아프리카의 이제 젊은 애들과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이 주식 투자하는 법을, 금융 투자하는 법을 이제 가르쳐 주기 위해서 공부 삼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전 종목을 다 하게 하려고 그럽니다. 지금 KBJ 18호 스펙 좋은 종자입니다. 2단계죠. NH 스펙 17호 좋은 종자입니다. 한국코퍼레이션 알 수 없고요. 그 다음에 2단계 하나금융 17호 스펙, 예, 좋은 종자입니다. 1승 좋은 종자입니다. 미래에셋 대우 스펙 3호, 예, 좋은 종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내가 사려고 하는 주식이, 혹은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이, 혹은 내가 지금 팔고자 하는 주식이 좋은 종자인가 나쁜 종자인가를 알아야지 그 다음에 이것을 싼 값에 사든지, 안 그러면 수량을 계속 늘려가든지, 안 그러면 버려버리든지 라는 결정을 해야 되는데, 요 짧은 12글자 내에 돈을 불리려면 값싼 곡식을 사들여서, 오늘은 싸게 사는 법은 아직 말씀 안 드렸습니다. 수확을 늘리면서 물타기라고 그러나요? 물타기를 해야 될 때가 있고 물타기를 하면 안 될 때가 있고 물타기를 통해서만 주식을 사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한 번 사고 마는 게 아니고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취상종, 좋은 종자를 고르는 법, 이 공부를 오늘 이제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 혼자서 하려고 그러면은 참 많은 종목을 못하죠. 저도 지금 75명의 이제 이런 분들 다 이제 이걸 잘 공부해서 아프리카 애들을 가르쳐 줘야 되겠다. 필요하다면 주식으로 큰 부자는 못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반인들이. 그러나 주식으로 필요한 돈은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뭐 차를 산다, 뭐 유럽 여행을 간다, 뭐 애들 뭐 이사 가는데 돈이 필요하다, 뭐 나갈 돈, 나갈 곳이 정해져 있는 돈은 주식시장에서 얼마든지 기술로서 다 배울 수 있다. 이러한 공부로서 배울 수 있다. 그러한 의미로 그럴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주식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싸게 사야 된다. 그리고 이왕이면은 수량을 싸게 사야지 좋은 주식을 많이 사죠. 이런 방법으로 이제 그 돈을 벌었다는데 인간급수의 4단계라고 그랬죠. 이거를 이제 뭐 무심, 욕심, 정 이런 식으로 이제 분리를 하는 건데, 일단 오늘은 좋은 주식을 싸게 많이 사는 법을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번 포포를 서서히 공개하는 것을 심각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